오래네. 내가 다 찾았다고 너네들 다 그냥 어, 없다고 가자고만 있다 ويو مي جي رجي جو سليمي جي گنت وريدي جي گنت 그 그래서... 네, 직원 말잘 들리세요? 네. 여기 보시면 레이차은 보이시죠? 네. 어, 레이차은포터사이로들어가거예요 뭐 네. 네. <laughs> 이거 나는 이거 BMW에서 저기 하은 99,000원. 나, <laughs> 1 0만이야 아. <야. 웃음> 돈만 아깝네 우리가 3만원. 레자첼야 그죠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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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켜 냐며 어? 나 한테 링크 줘. <laughs> 내가, 다찾았 다고, 너네들다 그냥 어, 없 다고, 가 자고. 막 그냥 그럴 때 내가 나오 <laughs> 여러분, 박진 영의 운전 실력 을보겠 습니다. 우와 컨버터블이다 컨버터, 컨버터 차 4대 빠진대요 뒤... 뒤에 사람들은 어 이거 또 저기 커브 타고 가는 사람 또 있네 그때는 시티백 타고 안좀 <목소리로> 어? 에어스팀 들어갔어? 어? 연예인이다. 미소기.